마음단단 산막스쿨 제3부 마지막 회입니다. 다소 길지만 최단단 소장의 멋진 강의가 있고 또 그가 제시하는 멋진 그리고 insight 있는 영상들이 있어서 하나도 빼뜨릴 수 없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제시된 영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류가 휩쓸면서 우리의 말과 글을 배우는 세계인들도 늘고 있습니다.
한국어의 열풍이 전 세계적으로 광풍을 일으키고 있다는 얘기와 K-art, K-스포츠, K-music 등 한류의 열풍에 대해서
독일의 한 고등학교인데 다음 세상의 주류는 한국이라고 말합니다.
I'm going to tell you why I think you should pay attention to Korea.
미국의 저명한 대학 교수가 설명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Why it would be really wise.
이 영상들을 보면 우리가 한국인이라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Why it would be really wise.
함께 보시겠습니다.
한류가 전 세계를 휩쓸면서 우리의 말과 글을 배우는 세계인들도 늘고 있습니다. 독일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처음으로 한국어를 의무 선택 과목으로 지정했는데요. 이 게임 덕분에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됐다는 한 학생, 우리말로 한국어를 배우는 소감을 직접 전해왔습니다. 베를린 김기수 특파원입니다.
베를린에서 100km 떨어진 노이슈트렐리츠 카롤리눔 고등학교 10학년의 한국어 수업 시간입니다. 자석 한글로 서울이라는 글자도 만들어보고 서툰 붓글씨로 직접 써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빈이고 16살이에요. 한국어 하고 싶어요. 한국어 정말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한국어 교사 파견 사업이 처음 시작된 태국. 태국 전역의 165개 학교에서 학생 5만여 명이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전 세계 한국어 학습자의 30%에 달하는 숫자입니다.
จากการที่เรารับสมัครนักเรียนจะเห็นชัดว่านักเรียนขอสมัครเข้าเรียนภาษาเกาหลีเต็มตามจำนวนที่โรงเรียนรับ
한류 영향과 함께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의 열기도 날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2018년부터는 태국 대학 입시에도 제2외국어로 한국어가 포함됐는데요. 지난 2월 치러진 대학 입시에서는 제2외국어 지원자의 약 13%의 학생들이 한국어를 선택했습니다. 제2외국어 가운데 중국어, 일본어, 프랑스어 등에 이어 다섯 번째로 많은 4천여 명의 학생이 한국어 시험에 응시했습니다.
If you're thinking about looking forward in the world, if you want to be forward-looking and not backward-looking, you pay attention to Korea. And let me show you this. In 1965, in the UK, it was 100, the GDP in the UK was $100 billion. In South Korea, it was 3.1 billion. South Korea was a poor country, like poor. The GDP in Ghana in 1965 was higher. The GDP in Algeria In 1965 was higher than in South Korea. The GDP in Malaysia, in countries all over the world that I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대한민국 국민이 된 것이 참 자랑스럽다고 느꼈습니다. 우리가 이 안에서는 정말로 지지고 볶고 미워하고 그렇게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서 헬조선이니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 밖에서 본 우리 한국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국어 열풍이 지금 불고 또 대학 교수, 미국의 저명한 대학 교수가 한류의 그런 우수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점을 깊이 생각을 하고, 물론 뭐 고쳐야 될 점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정말로 좋은 나라 살고 있다는 이 인식만은 계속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젠가 제가 썼던 글이 하나 있습니다. 그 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로호가 우주로 날아간 날이었죠. 이렇게 썼습니다. 나로호가 우주로 날아갔다. 아쉬운 점은 있지만 자랑스럽다. 세상도 많이 바뀌었다. 이제 우리의 시선도 조금만 높여보면 어떨까? 그래서 현상만이 아니라 그 너머와 뒤를 볼 줄 아는 그런 현명함을 좀 가져보면 어떨까? 젊을 때 과속 단속을 할 때 왜 카메라 위치를 다 알려주고 하나? 몰래 하면 훨씬 더 많이 적발할 텐데 참 의문이었다. 결국 국가란 국민을 범법자 만들어 단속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사고 안 나도록 예방하는 것이다라는 이해에 이르렀다. 내 나이 40이 되어서야다. 친구들과 놀러가며 돈 한 푼 안 들이고 인천까지 다녀온다 신나하는 고고에게 말했다. 좋은 나라에 살고 있는 거요, 우리. 그러니 불평하지 맙시다. 공무원 수가 너무 늘었다. 조망만한 나라에서 무슨 얼어 죽을 지방자치냐. 이렇게 불평하는 지인에게 말했다. 그러니 민원 보기가 얼마나 친절하고 편리해졌어. 옛날 같으면 택도 없는 이야기요. 없는 시간 쪽에 발품 팔아서 관청이라도 가면 문전박대에 호통에 온갖 수모 다 겪었는데 이젠 전화 한 통으로도 모든 걸 다 알려주고 친절하기가 그지없지 않소. 많은 국민이 공무원돼서 좋은 일자리 취직되면 그 사람들 생활 안정되어졌고 실업 줄어 좋은데 무슨 불평이란 말이오. 아, 나라 돈이 다 마르잖소. 이보세요. 돈은 차고 넘칩니다. 세수는 쓰고도 남는데 무슨 걱정이 그리 많소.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 나라가 완전 독재, 언론 탄압에 나쁜 공화국이고 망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그 풍문은 어느 아저씨에게 말했다.
아저씨, 독재, 언론 탄압 안 겪어봐서 그래요? 전두환 박정희 시대엔 당장 중정 보안사 끌려가서 죽도록 얻어맞고 병신되던가 삼청교육대 가서 징역 가든가 했을 텐데 대통령 욕을 바가지로 하고 입에 담지도 못할 저주를 퍼부어도 멀쩡하지 않습니까? 지금처럼 사람들이 하고 싶은 얘기 아무 두려움 없이 다 할 수 있었던 때가 과연 어디 있었습니까? 스타트업, 벤처 등 젊은이들 한 번이라도 만나봤습니까? 나라가 망하긴 왜 망합니까? 그런 젊은이들이 있는 한, 그리고 말없이 자기 책무 다하는 국민들이 있는 한 우리나라 절대 안 망해요. 그러니 걱정 말고 자기 일이나 똑바로 하세요. 정권 교체, 정권 교체 해야 한다고 외치는 친구에게 그거 맞지 않는 말이다. 우리나라엔 일관된 정강정책을 가진 정당이라는 게 아예 없었으니 정권이라 할 것도 없는 것이다. 그러니 정권을 바꾸는 게 아니라 사람을 바꾸는 거다. 그게 맞는 거다. 그러니 사람만 잘 보고 뽑으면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소 과격하게 들릴지 몰라도 이 생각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 임규평 이사님하고 그 다음에 최윤정 선생님하고 강의 들어보고 보셨어요.
오늘의 주 스피커, 오늘의 메인 스피커인 최단단 소장의 멋진 강의가 이어집니다.
우리 임규평 이사님 보면 아주 액티브하고 아주 귀엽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분도 굉장히 힘든 과정들을 겪어온 거예요. 작년 같은 경우는 너무 힘들어서 뭐 스스로 이 여행을 떠나고 싶다는 그런 생각까지 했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여기에 몰입을 해서 아주 몰입을 하는데, 어느 날 제가 제 사무실에 그 화장실에 갔는데 이상하게 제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장실에 제 멘트를 듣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수호천사 만나기 하던 그 최면에 대한 굉장히 상위 클래스까지 올라갔어요. 사실 다 5월 달부터 와서 6월 달 그렇게 짧은 기간에 이 정도까지 올라오는 것은 쉽지 않거든요. 역시 사람은 몰입인 것 같고, 우리 최윤정 선생님은 계속 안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느 날 동기부여를 시켜놓으면 잘하겠다가 또 오늘 전화가 와요. 선생님 저 못하겠어요. 그리고 보면 노래방 가 있어요. 우리 최윤정 선생님의 기본적인 무의식에는 외로움이라는 게 지금 딱 남아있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가만히 있으면 외로워. 그럼 어디 가서 뭘 노래를 하든가 찾아야 되는데, 이 마음단단 연구소에 와서 좀 찾으시라고 했더니만 알겠습니다 하고 집에 가서는 또 원래대로 돌아가요. 몇 번을 돌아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해보라고 하니까 선생님 저는 뭐 학력이 좀 짧아요, 뭐 하요, 책도 계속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어떻게 했냐면, 매일 나오라고. 매일 나와서 이 어떤 그 강의나 아니면 여러 가지를 해보라고 했는데, 지금 한번 들어보시면 이 자료 없이 아까 그 정도 무의식에 대한 얘기를 한다는 건 엄청나게 힘들거든요. 그렇잖아요. 엄청난 거죠. 그래서 우리 두 분한테 다시 한번 박수.
저는 우리 아까 최초에 우리 산막스쿨의 교장 선생님이신 우리 권대 회장님 모셨는데 아까 우리 굉장히 어떤 의미심장한 얘기들 많이 들으셨잖아요. 참 저도 제가 만약에 우리 권대 회장님 연배됐을 때 저런 어떤 자신감 있는 얘기 아니면 저런 경험을 한다고 하면 정말 행복한 삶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왔을 때 제가 처음에 멘탈 코칭에 대한 어떤 설명을 드렸더니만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음단단 연구소는 여기 쓸 수 있으니까 한번 써보라고 해서 오늘 이 시간이 만들어졌고 우리 김한진 회장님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 경험이. 한때는 여러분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대통령을 꿈을 꾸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회의원도 나가시고 물론 그것 때문에 두 번의 국회의원 그 쓰라린 실패 때문에 가지고 있는 돈도 좀 이렇게 좀 잃어버리고 하셨지만 그래도 저는 그 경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본인이 그런 꿈을 한번 꾸어봤다는 게 사실 그 결과에 대한 것은 아무도 답보를 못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뭔가 시도하는데 어려운 건 뭐냐면 내가 될까? 내 나이에 지금 될까? 이거였거든요. 근데 한번 해보는 거죠. 이번 생의 어떤 중요한 어떤 과제는 이 과정상에서 나오는 거지 어떤 결과적으로는 하늘 날아가서 좀 평가를 받겠죠. 저는 이런 이런 일을 했는데 좀 요리 좀 잘못했습니다. 오 그래? 그럼 다음에 다음 주제를 갖고 한번 내려가 보지? 이런 식이 될 거라고요. 제일 힘든 사람들이 뭐냐면 아무것도 해보지 못한 사람들. 그래서 주저하다가 해볼까? 에이, 되겠어? 해볼까? 되겠어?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런 분들이 없을 거고 그래서 우리 두 분 멋진 삶을 살아오신 두 분 회장님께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자, 이제 오늘 제가 마음단단과 K마인드라는 어떤 주제로 가지고 왔는데 K마인드 요새 엄청나죠? K-팝, K-드라마, 뭐 K-food 막 이렇게 했을 텐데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떤 뭐 열심히 살아라, 단단하게 이런 어떤 그 개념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원칙을 얘기를 할 겁니다. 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원칙을 얘기를 할 텐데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도 뭐냐면 뭔가 어떤 스테이 하려고 한 건 아니잖아요. 뭔가 좀 행복하고 그 행복의 기준이 각자의 어떤 기준에 따라 틀리겠죠. 그죠? 그렇지만 뭔가 좀 삶이 뿌듯했으면 좋겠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내가 어느 날 나를 돌아봤을 때 야, 내 삶은 좀 뿌듯해. 그런 생각을 할 거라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면서 60, 70을 보내거나 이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왜 그러냐고 하면 우리가 태어났을 때 가지고 온 것하고 죽을 때 하고 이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시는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는 의식혁명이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에 인간의 의식 레벨을 1에서 1000까지 이렇게 구현을 했어요. 200은 존경 이렇게 했는데 그분 말씀이 뭐냐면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일생에서 그 에너지 레벨을 20, 30 올리는 것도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어렵고 또 어떤 그 실험을 했냐면 아주 오래전입니다. MBC에서 실험을 했어요. 아마 아시다시피 메가스터디의 손주은 회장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을 통해 갖고 어떤 실험을 했냐면 과연 초등학교 때 그 사람의 삶의 형태가 60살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래가지고 손주은 회장님 초등학교 한 반을 다 조사를 한 거예요. 세 가지 척도로 조사를 했습니다. 첫 번째, IQ. 두 번째, 성적. 세 번째, 정서적 안정감이라는 세 가지 척도를 한번 해봤는데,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초등학교 때 IQ가 높았던 분들이 행복이 높을까요? 60살 돼갖고
저는 상관이 아니고.
전혀 관심, 전혀, 이건 전혀 연관이 없었어요.
네, 전혀.
IQ. 자, 그럼 성적은 어떨까요?
성적도 조금은.
성적은 조금 관여를 했어요. 손주은 회장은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잘했더라고요. 그렇지만 그게 유의미한 연관관계는 없었습니다. 자, 세 번째, 정서적 안정감. 우리 그 담임 선생님들이 아, 얘는 뭔데 거기에 정서적 안정감이라는 척도를 갖고 비교를 해봤더니만 연관성이 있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정서적 안정감이 높았던 사람들은 60세 때 급여가 월 한 100만 원 정도 높았답니다. 그리고 행복지수가 높았고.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초등학교 때 그 조그만 애가 무슨 노력을 해서 정서적 안정감을 그렇게 갖게 됐냐고요. 그건 아니거든요. 어쩌면 그의 DNA 그리고 그를 키우는 환경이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발버둥 치고 60살까지 왔는데 결국은 보니까 초등학교 때 그게 그대로 이어오더라는 거죠. 이게 무서운 얘기일 수도 있고 정말 참 엄청난 얘기인데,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뭔가를 얻어가지고 집에 가서 뭔가 또 업그레이드 될 것 같지만 또 원래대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만큼 어렵지만, 근데 어렵지만 의미가 있다는 거죠. 의미. 그래서 그 어려운 것을 한번 원칙을 제가 말씀드려요. 왜 어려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자, 보시자고요. 불 안 꺼도 됩니다. 아, 꺼도 됩니다. 끄지 마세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인류가 유인원에서 뭐 여기 오스트랄로피테쿠스도 있겠고 호모 사피엔스 뭐뭐 있겠죠. 이렇게 쭉 진화가 됐습니다. 그죠? 자, 이제 점점 더 진화되고 어떻게 더 진화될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진화됐을 때 피지컬하게 진화됐는데 과연 우리의 마음은 진화가 됐는가? 자, 어저께 우리 누리호 발사됐어요. 그죠? 어떤 사람들은 정말 거기에 연관된 사람들은 막 벅차서 이렇게 했을 거고, 어떤 사람들은 뭐 그렇네. 자, 누리호를 올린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이건 정신적인 성장이 아니라 물질적인 성장인 것 같아요. 우리가 물질적인 성장을 위해서 쭉 앞으로도 가겠죠. 그럼 우리 마음은 어떻게 할까요? 우리 마음은 그럼 여기에 맞춰서 같이 행복하고 뿌듯하고 이럴 거냐 이거죠. 그리고 자, 인간의 일생을 한번 보자고요. 태어나서부터 어른 돼갖고 쫙 많은 인간들, 그 다음에 우리들 자신입니다. 이렇게 크면서 우리 한번 뭐 요쯤 있을 수도 있고 요쯤 있을 수도 있고. 자, 그럼 나는 얼마만큼 성장을 하면서 왔는가? 뭐 돈은 많이 벌었을 수도 있고 뭐 못 벌었을 수도 있고, 정말 나는 성장을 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왜 어려울까? 왜 어려울까? 그래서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인류학적으로, 인간적으로, 뭐 양자 물리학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우리가 어떤 원리를 가지고 있을까? 자, 아까 누군가 말씀하셨어요. 유인원으로 쭉 왔을 때 제일 중요했던 게 뭐냐면 편도체였습니다. 살아남느냐 죽느냐의 우리의 어떤 아주 관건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피지컬하게 발전을 됐지만 뇌는 그렇게 업그레이드가 안 됐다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그러면 이 아주 유인원 때 어떤 이 뇌가 이 지금까지도 아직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하나가 불안입니다. 우리가 뭔가 왠지 불안하다. 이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왜? 이때는 그 불안함이 없었으면 죽었기 때문에. 뭐가 딱 지나가면 사자예요. 뭐가 딱 지나가면. 그러면 이 순간 이때는 뭐가 딱 지나가면 적인지 아군인지 파악이 돼야 돼요. 그걸 도망갈 거냐 아니면 함께 할 거냐. 그런데 그런 메커니즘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죠. 그럼 내가 발표를 앞두고 있다라든가 어떤 큰 일을 앞두고 있을 때 불안해. 그건 인간적으로 정상적인 겁니다. 그런데 그 정상적인 그대로 불안해가면 안 되고 나하고 대화를 하는 거죠. 아, 내가 왜 불안하지? 아, 내일 발표가 있어서 불안하구나. 그럼 내 자신하고 얘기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난 준비한 만큼 되니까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화를 하지 못해요. 그냥 무서우면 무서운 대로 막 이렇게 된다. 그러면 저한테 오는 사람들은 다 여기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온 거고. 자, 이걸 보자고요. 어쩌면 이거 태어날 때 우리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할 때 하드웨어만 가지고 태어났을 거예요. 그죠? 안에 뭐 없어요. 하드웨어가 있는데 소프트웨어 일부는 있죠. 우리 컴퓨터도 롬이라는 게 있습니다. Read only memory라고 해서 거기 안에 정착이 돼 있어. 그리고 PC가 기본적으로 구동할 수 있을 정도로 딱 돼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크면서 우리한테 가장 영향을 미치는 것은 경험입니다. 과거의 경험. 제가 최면하기 때문에 이 소프트웨어는 과거에 아마 지구 탄생 이전 아니면 몇 겹의 전생의 기억을 갖고 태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생각을 하고. 자, 이제 여기가 생각을 하면 뭐가 생기냐면 개념이 생겨요. 막 이렇게 보면 아, 요런 거는 사람이라고 하는구나. 요런 거는 강아지라고 하는구나. 요런 거는 사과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우리의 어떤 생각이 개념을 만든다고. 그럼 이게 점점 더 들어가면 뭐가 되냐면 뭐가 될까요? 나의 관념이 돼요. 그래서 고정관념이라는 게 있어요. 하나의 어떤 틀에 박혀있는 이 관념이 점점 더 들어가면 이 어떤 신념과 믿음으로 되는 거죠. 그럼 그것이 비로소 말과 행동으로 나오는 겁니다. 말과 행동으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고 개념이 만들어졌는데 그게 과연 사실이냐는 거죠.
왜 사실이 아니라고 하면 우리 뇌는 이 세상을 직접 보지 못해요. 이 안에 시커먼 데 있으면서 이 뇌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근데 프리즘을 봐서 뭔가 일반화를 하고 왜곡하고 생략을 합니다. 아, 저러저러한 사람들은 나쁜 사람이야. 일반화. 나는 수학도 못하고 영어도 못해, 난 공부를 못해. 뭔가 일반화에 들어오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그 왜곡이 들어온 거죠. 자기가 어떤 위 공중도 걷고 있지 않는데 공중에서 떨어질 것 같은 고수공포증, 이런 왜곡된 생각들. 그리고 생략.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만 보게 되는 거죠. 이게 확증편향인데 어디 가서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여자만 생각하는 사람은 여자만 보여. 뭐 꽃을 좋아하는 사람은 꽃만 보이고. 이런 프리즘을 갖고 보기 때문에 이 프리즘이 왜 이러냐면 우리는 이 어떤 그 밖에 있는 이 데이터를 들어올 때 1초에 124만 바이트, 한 5만 자 정도가 딱 들어와요. 근데 이 5만 자가 한 4자 정도로 축약이 돼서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있는 이 팩트들을 못 본다는 거죠. 그러면 세상은 팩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인식이 중요하다는 거죠. 내가 이 성경이라는 분을 행복하게, 이 사람 참 좋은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뭔가 어떤 이런 식으로 내 어떤 인식을 통해서 들어온다는 거죠. 여기서 뭔가 misbelieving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들이 사실이 아니다는 거지. 어떤 애들은 저한테 와서 이래요. 선생님, 저는 시험만 보면 배가 아파요. 그런 잘못된 믿음이 생기는 거죠. 우리 대부분이 그런 믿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나는 뭐뭐 하기 때문에 안 돼. 나는 대학을 못 나왔기 때문에 뭐 안 돼.
최단단 소장하고 안지는 제법 됐지만 이렇게 그의 철학과 그의 관념에 대해서 상세하게 들어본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런 사실인데 그럼 내가 인식을
오히려 대면으로 얘기를 듣는 것보다 이러한 녹화된 영상으로 몰입해서 들으니까 그 내용이 더욱더 확실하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생물학적 진화, 인간의 성장, 내과학, 양자
이어서 추 소장님의 제자, 그리고 또 이 마음단단 연구소의 연구위원으로 계신 최윤종 연구위원의
이런 같습니다. 우리한테 중요한 생물학적 진화는 인간은 진화를 하자는 거예요. 정상적인.
일단 무의식의 힘이라는 주제로 일단 발표하겠습니다.
무의식에 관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마음단단 연구소의 연구위원이라고 또 이렇게 직책을 주신 너무 소장님과 여러분께 감사하고, 제가 사실은 마음단단 연구소에 처음 왔을 때는 저 자신의 마음을 치유하고 자신감을 더 이렇게 업시키기 위해서 왔는데, 제가 이 자리까지 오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사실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좀 쑥스럽지만, 제가 조금이라도 알아본 공부한 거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무의식의 힘이라는 건데, 그 무의식은 사실은 우리의 의식을 나누면 여러 단계의 의식의 계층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의식을 나눌 때 우리가 보통 상식적으로 알기를 의식, 그 다음에 전의식, 그 다음에 무의식 이렇게 나누는데, 의식은 우리가 이렇게 인지하고 있는 거, 인지하고 있을 때 각성 상태, 내가 뭘 하고 있고 내가 뭘 기억하고 이런 상태를 인식, 그러니까 의식 상태, 의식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전의식 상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 의식 상태의 바로 밑에 단계인데, 어떤 몽상한다 그럴까요? 몽상한다 그럴 때 이렇게 상상, 우리가 어떤 걸 꿈꾸듯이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려볼 수 있는 것, 기억을 끄집어낼 수 있는 것, 그거를 전의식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무의식은 그런 의식하지 못하는 상태, 그러니까 내가 무슨 행동을 하는지 모르는 그런 상태, 그 다음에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 그런 그 상태를 무의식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 무의식을 저희가 다 갖고 있지만 보통 사람들은 다 이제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잖아요. 근데 이 무의식을 연구한 사람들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이 프로이드입니다. 근데 그 프로이드가 한 말이 있어요. 프로이드가 한 말은 우리가 무의식이 있다는 걸 가장 그 최면을 한번 그 최면 현상을 목격한 사람은 이 최면 현상을 목격한 사람은 무의식이 있다는 것을 절대 부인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무의식이 있다는 것을 가장 완벽하게 증거하는 것은 최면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이드가 처음에는 그 빙산 이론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빙산의 일각이다. 우리의 의식이 빙산에 올라와 있는 그 수면 위로 올라와 있는 빙산이 1에서 2라고 친다면 10이라고 쳤을 때, 그 다음에 그 수면 아래로 가라앉아 있는 무의식은 8에서 9까지 그런 거를 이렇게 그런 바탕을 갖고 있는데, 솔직히 이 사람이 나중에 후기에는 이것보다도 우리의 무의식은 더 방대하다. 그래서 빙산 이론이 그것보다는 우리의 그 무의식은 산맥 이론이라고 이렇게 정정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무의식은 그만큼 이 주위에도 다 산이 있잖아요. 그만큼 이 산맥처럼 우리 무의식은 엄청난 깊고 그 다음에 아주 넓은 그런 방대한 그 양을 우리 뇌 속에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이 프로이드의 이론을 이어받아서 또 연구한 사람 중에 칼 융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또 한 이야기 중에 아주 또 우리가 기억하기 좋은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가 무의식을 의식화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무의식에 의해서 우리가 삶을 지배당할 수 있다. 그 무의식은 또 우리의 삶을 이렇게 방향을 바꿀 수 있는데, 그 의식을 우리가 무의식을 엄청나게 의식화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 칼 융이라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또 기억할 수 있는 사람 중에는 또 20세기 최면학의 대가라는 아까 나온 밀턴 에릭슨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그 무의식에 아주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아주 방대한, 아주 크고 큰 자원과 그런 능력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더 행복하고 또 더 만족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는데, 그 무의식을 우리가 깨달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무의식을 어떻게 또 활용을 하고 있냐면은, 여기 마음단단에 와서 우리 소장님이 물론 최면도 가르쳐 주시지만 동기부여 또 강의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최면에 들어가면 저희 무의식에 지난 옛날 이렇게 마음단단에 오기 전보다 더 제가 자신감이 더 최면에 들어가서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예전에는 막 떨어서 말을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사람으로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저 스스로 그 무의식을 어떻게 또 활용을 하고 있냐 하면은, 제가 잠자기 전에 잠이 들락말락 할 때, 또 잠이 깨서 잠이 깰락말락 할 때, 그런 약간의 무의식 상태에서 저 감사 일기 쓰듯이 내가 오늘 하루 평범한 삶을 살았지만 나는 잘 살았다. 윤종아, 너 오늘 열심히 살았어. 아주 대견해 하고 스스로에게 또 칭찬과 격려를 해주고, 그 다음에 나는 모든 사람의 도움으로 오늘 하루도 잘 살고 있다. 감사하다. 이런 감사일기처럼 감사도 하고, 그렇게 긍정적인 확언을 내 무의식에 심어줍니다. 그러면 다음날 전보다 더 내 자신감이 올라가 있다는, 또 희망찬 다음 하루를 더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 무의식에 있는 그런 큰 자원과 그런 능력을 더 많이 개발하고 활용해서 더 만족하고 행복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마음단단 연구소의 산막스쿨 워크샵 잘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제 발표도 있고 사례 발표도 있고 또 같이 함께 밥 먹고 캠프파이어하고 기체조도 하고 그렇게 해서 1박 2일의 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있는 거 다 해갖고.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또 여흥이 빠질 수가 없겠죠. 다들 노래도 열심히 불렀습니다. 모닥불 앞에서 진솔한 대화들도 많이 나누었습니다. 불 앞에서의 대화는 사람을 겸허하게 하고 솔직하게 만드는 힘이 있죠. 모두들 하룻밤 고생스러우셨지만 아마 기억에 오래 남으실 겁니다. 산막스쿨은 이것이 하나의 전형이 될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고 제가 직접 프로그램을 짜서 운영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될 수도 있고 모든 것이 무경계인 자유의 학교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음단단 연구소의 산막스쿨 3부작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깊이 깊이 감사드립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있는 거 다 해갖고. 야, 임마, 너는
저녁 내 먹었는데 또 먹으려고 그러니?